현재 미국 샌프란시스코는 세계 최초로 24시간 자율주행 택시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으로 호출하고 주행하기를 누르면 운전자 없이 택시가 승객을 태우고 출발하죠. 그러나 이에 따른 사건 사고가 발생 중인데요. 긴급 신고를 받은 소방차와 정면 충돌해 화재 진압을 조기에 못하게 방해하거나 1분 1초가 급한 구급차의 운행을 가로막아 응급 환자를 사망에 이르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택시가 커플의 애정행각 장소로 변해 러브호텔이라는 별칭도 붙었죠. 23년 기준 인구 약 80만의 샌프란시스코에는 600여 대의 자율주행 택시가 운행 중인데요. 가뜩이나 도시가 복잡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내 자율주행을 극구 반대해왔습니다. 결국 편리함보다 위험이 늘어난 도시에 교통과 안전에 대한 규제가 절실해진 거죠. 이처럼 우리나라도 여러 나라의 사례를 통해 자율주행 사업을 개선해 나가야 하겠습니다.